장 세 번째 시간은 tamping과 polishing, tapping, 그 다음에 성분 과다, 성분 과소 추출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Tamping은 이제 아시다시피 이 포 바스켓에 담긴 커피를 다져주는 거죠. 공기를 빼고 물이 들어갈 때 고르게 추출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건데, 그 tapping 강도를 얼마 하는지는 일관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약하게 하더라도 수평을 맞추면 큰 문제는 없고요. 다만 매달리듯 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을 실어서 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압력이 가도록 하면 왜곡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어느 정도를 어, 힘을 가하느냐? 체중계를 갖다 놓고 누르는 연습, 항상 일관되게 누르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고, 특히 요 손목에 힘이 가지 않도록 자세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tamping, tapping, polishing은 어, 이 영상을 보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실습 시간에 어, 더 자세한 말씀을 우리 선생님들이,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잠깐 이걸 한번 보실까요? 지금 커피 가루를 담아서 어, tamping 얘로 누르고 있죠. 수평을 맞춰서 누르는데 이 영상이 tapping, polishing이 다 나옵니다. 볼까요?
Tamper
저 압력을 가해서
press down until
수평을 맞춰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약간 기울이는 건 자기의 자세에 맞게끔, 중요한 건 예, 고르게 될 수 있도록 각도를 맞춰주면 돼요. 요거 안 돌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잠깐 다시 보시겠습니다. 자, 누르고 돌리죠? 요 돌리는 것은 폴리싱이라고 합니다. 심지어는 더 뱅글뱅글뱅글 막 돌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위에를 돌리면 물의 저항이 약간 더, 어, 고르게 거기를 문질러주는 효과가 있어서 물이 스며들어갈 때 저항을 조금 더, 어, 만들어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저항을 더 만들어주는 것이 옳고 그르냐는 아니고 바리스타 개인마다 일관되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일관되게 나는 이 동작을 넣겠다. 과도하지 않게끔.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동작은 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은 폴리싱을 규칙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 옆면을 두드리는 tapping을 하게 되는데, tapping을 하는 이유는 벽면에 붙어서 올라와 있는 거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 tapping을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tapping을 하고 다시 tamping을 한다 하더라도 이 벽면이 떨어져 가지고 channeling 그쪽으로만 물이 빠져나갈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거기에 동의합니다. 간단하게 동작은 tamping만 꾹 하는 걸로 끝냈으면 좋겠다. 폴리싱도 어 뭐 상황에 따라서 <laughs> 일관되게 해도 좋지만 과도하게 계속 뱅글뱅글뱅글 돌 필요는 없다는 거죠. Tapping과 tapping을 한다면 다시 반드시 다져야 돼요. 툭툭 치고 난 다음에 그냥 들어가면 옆에 커피가루 퍽과 가장자리가 뜨는 바람에 물이 다 빠져버립니다. 자, tapping 하는 거 한번 보실게요.
벽면의 것을 어, 아유, 이게 자, 다시 볼게요. 돌려서 틱틱 벽면의 것을 떨어뜨리고 다시 tamping을 하죠. 예. 우리가 이것을 tamping 왜 하는지 자세히 제가 썼고, tapping은 되도록이면 안 했으면 좋겠다. 이 뒤쪽으로 때리기도 하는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예 처음 배우실 때부터 습관을 안 하는 걸로 하시고요. 폴리싱은 벽 위에 면을 고르게 해주는데 약간 저항을 더 만들어주는, 그러나 할 거면은 하시고 과하지 않게 하시는데 항상 일관되게 하라 라는 뜻이고요. 크레마는 아주 지금 잘 나온 에스프레소의 모습입니다. 보면 약간 점처럼, 이게 뭐냐면은 물에 녹지 않는 섬유질이 떠 있는 상태거든요. 이것이 점처럼 얼룩처럼 있다. 이거를 우리가 marked, 우리가 점을 찍는다고 얘기하잖아요. 그게 이탈리아 말로 마끼아또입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가 나오면 어? 에스프레소 마끼아또 상태가 어때? 그러면 아니 무슨 에스프레소를 얘기하는데 마끼아또를 얘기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에스프레소 위에 섬유질이 좀 농축돼서 점처럼 보이는 게 있느냐? 때로는 이게 또 타이거 무늬처럼 줄무늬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적절하게 추출된 겁니다. 지금도 보면은 마끼아또가 약간씩은 보이고 약간의 돌아가는 회전, 이 무늬가 좀 보이죠? 예. 그리고 고르게 잘 퍼져 있고요. 색깔도 곱습니다. 이렇게 크레마의 외관을 보고 그 다음에 그 무늬 정도나 마끼아또의 상태를 보고 에스프레소가 기준에 맞게 추출이 됐다 안 됐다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다음 이제 성분 과다 추출, 과소 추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부분은 설명이 많이 필요해서 저희가 실습 시간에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혹시라도 과소 과다 때문에 에스프레소가 많이 내려오면 과다하게 내려왔다. 에스프레소가 적게 내려오면 기준보다 적다 해서 과소하게 내려왔다. 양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성분을 넣습니다. 성분이 너무 과다하게 나왔다. 이거, 이거 보면 양은 적지만 진흙밭을 지나는 것처럼 물을 커피가루 사이에 의해서 물이 빨리 빠져나오지 못하고 커피가루가 진흙처럼 되어 있어서 물이 계속 거기에 멈춰 있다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 물과 진흙과 같은 커피가루가 뒤엉켜 가지고 커피에 있는 성분들이 너무 과다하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어, 성분 과소 추출이라고 하는 것은 왼쪽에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보면 양이 많이 나온 거거든요. 거의 크레마도 다 풀려 있죠. 양을, 양이 많지만 얘는 커피가루가 자갈밭처럼 성긴 거예요. 그래서 물이 죽죽죽 내려오는 바람에 커피가루에서 성분을 빼내올 시간을 갖질 못하죠.
그래서 양은 많지만 성분을 너무 담지 못했다. 그래서 성분 과소 추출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 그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책에 있고요. 저는 에스프레소 추출을 커피가루와 물의 사랑 이야기라고 합니다. 커피가루와 물이 잘 만나서 커피가루의 굵기가 적절해서 적당히 커피가루 물이 속삭이면서 아주 어, 적절한 성분을 추출해야 되는데, 진흙처럼 물을 못 가게 혹은 물이 나가지도 않고 그냥 뒤에 엉켜서 있는 것 없는 것 다 빼내려고 하는 성분 과다 추출은 그건 사랑이 아니다, 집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거꾸로 커피가루와 물이 만나지 않고 물이 그냥 무심하게 자갈밭 지나듯이 그냥 확확 지나가죠. 커피가루와 물이 만나서 성분을 빼낼 수가 없잖아요. 저는 그걸 무심한 사랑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다음 부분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거는 그냥 이 진행과는 상관없지만 그래도 우리 생두 구조 사진 한번 넣, 넣을, 어, 봤으면 좋겠다. 바로 열매 안에 들어있는 요 씨앗, 한 열매에 정상적으로는 대부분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그 중에 요거를 씨앗만을 걸러내서 선별해서 요거를 볶아 먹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에 tamping을 할 때 고르게 담아야 되는 이유가 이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tamping을 할 때 커피가루가 고르게 돼야 물이 고르게 빠져나가면서 이 안에 있는 전반적인 커피가루의 성분들을 그야말로 고르게 추출이 되지만, 여기에 tamping을, tapping을 해가지고 가장자리가 뜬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기, 일정하지 높이가 밀도가 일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물길이 막 제멋대로 나게 돼요. 너무 과도하게 할 경우에는 어, 커피가루가 이 공간이 남지 않을 경우에는, 그럴 때는 물이 뭐 예컨대 고르게 나가지 않고 어느 특정 부, 부위가 힘을 받아가지고 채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담긴 양이 너무 부족하면 아 그냥 우러나는 것처럼 보이죠. 어, 너무 과다 추출한 커피가루와 물의 비율이 맞지 않음에 따라서 커피가루를 너무나 많은 물들이 공격을 하지요. 이른바 성분이 과다하게 나와서 나오지 말아야 될 성분까지 나오게 된다는 거고, 바로 이것이 channeling입니다. 어느 한쪽 부분만 물길이 나버리면 상대적으로 이쪽 커피가루들은 성분들을 나오지 못, 성분들이 제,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이쪽은 물을 계속 만나면서 성분들이 너무 과다하게, 다시 말해서 나오지 말아야 될 것까지 나오게 되죠. 이 부분의 가루들은. 그래서 한 잔에 담기는 커피의 향미들이 일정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뒤쪽에 나오는 것들은 앞에 있는 내용들을 정리한 거예요. 이 경우 보면 얘가 적절하고 얘는 양이 너무 많고 양이 적지요. 같은 기준이라면 얘는 진흙밭을 통과해서 성분 과다, 뭐 얘쪽은 같은 조건일 때 너무 많아가지고 성분 과소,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그림은 어, 정상적인 추출에서 얘는 십팔 초만 추출한 ristretto, 얘는 에스프레소, 얘는 lungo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을 보고 얘가 과다, 과소다 혹은 ristretto라 lungo라 하지 마시고 외관을 보고 맛을 봐서 나오지 말아야 될 성분들이 너무 나와서 밋밋하다거나 그런 거는 성분 과다죠. 근데 그런 거 없이 어, 뭐 괜찮은데 양이 많다. 그런데 산미가 좀 없고 뒤쪽에 어, 좀 구수한 느낌이 더 난다. 그러면은 그것이 이제 lungo. 그건 이제 맛으로서 구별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삼 장에서, 다음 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